중국의 합작법인 설립한 거.
그로 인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아두카누맙의 안 좋았던 실패가.
안녕하세요, 원리버입니다. 여러분, 9월 들어서 제약바이오뿐만 아니라 국내 증시, 해외 증시까지 정말 안 좋았었죠. 특히나 국장이 많이 무너졌었는데요. 오늘은 제약바이오에 엄청난 관심이 쏠리면서 제약바이오 섹터가 좀 크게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약바이오에 대한 뜨거운 관심이 국내뿐만이 아니라 좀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는 느낌인데요. 물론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로 인해서 비만 치료제, 당뇨 치료제 쪽에 대한 관심은 여전하고 국내 기업들의 경우에는 해외 파트너사 혹은 해외에서 조금 관심을 받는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다만 국내 반도체 섹터와 2차전지 섹터가 해외 증권사나 파트너사로부터 조금 외면을 받고 있기 때문에 국내 제약바이오 섹터가 상대적으로 조금 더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제약바이오 섹터 정말 오랫동안 쉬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제약바이오가 오래 쉬었고 이제 제약바이오의 턴이 되었다라고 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반도체의 경우에 이렇게 쉬었던 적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서 국내 제약바이오 섹터가 실적 측면에서도 그리고 전체적인 정책 측면에서도 거기에 금리 인하라는 큰 이슈까지 있는 상황에서 안 보면 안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그래서 요맘때를 위해 강의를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커뮤니티 탭에 들어가 보시면 현재 강의 진행 중인 거 보실 수 있으시겠고요. 온라인이랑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진행을 하니까 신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국내 바이오 기업들은 글로벌 빅파마들 그리고 지속적인 실적 성장 전망으로 지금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것인데요. 관심을 왜 갑자기 많이 받았느냐? 우리나라 제약바이오도 할 수 있다라는 인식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알테오젠과 머크의 계약을 보면서 우리나라도 글로벌 1위 항암제 기업과 독점 계약을 체결할 수 있을 정도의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이 있구나라는 인식을 알테오젠이 심어주었고, 유한양행의 경우에는 우리나라 최초로 FDA 승인을 받은 항암제를 탄생시켰습니다. 그런데 이게 탄생을 시킨 것만으로 끝이 아니라 그 넥스트가 있기 때문에 더 갈 수 있는 것인데요. 제가 생각을 하기에 지금 반도체와 2차전지의 수급이 제약바이오를 많이 옮겨간 것도 사실이고, 제약바이오 섹터가 금리 인하의 가장 수혜 업종인 것도 사실이지만 아시겠지만 10월까지 혹은 9월까지는 해외 섹터와 더불어서 약간의 섹터별 순환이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통계적인 것을 기반으로 했을 때 9월에 제약바이오가 안 좋았었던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이제 9월 말까지는 어느 정도의 이슈들이 나올 게 있지만 10월 이후부터 더 큰 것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제약바이오가 하반기에 주도주인 것은 사실인데 9월이라고 하면은 이제 9월 20일에 HLB 그룹이 뭐 재심사 신청하는 거, 9월 23일에 머크의 키트루다 SC 제형, 알테오젠의 임상 3상이 종료되는 것, 거기에 더불어서 그 이후에 있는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연말쯤을 고려했을 때 라이선스 계약이 연말에 더 많다라는 점과 금리 인하가 조금 더 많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 하반기 내내. 거기에다가 제약바이오의 실적 시즌, 10월부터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반영이 된다면 9월보다는 10월부터 나올 것들이 많지 않나. 9월은 조금 더 미리 보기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10월부터는 정말 좋은 이슈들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9월에 공부를 안 해놓으면 하반기에 조금 눈물 흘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제약바이오 시장에서 최근 관심을 받는 기업들을 살펴보면요. 대부분 대형주거나, 두 번째는 빅파마나 해외 바이오 기업 관련주거나, 세 번째로는 실적 성장주, 그러니까 대형 제약사와 비슷하게 실적 성장주이거나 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이것 중 하나라도 포함이 되어 있는 기업들이 최근 정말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외국인들도 이런 기업들을 선호합니다. 내가 어떤 기업에 투자를 하고 싶은지도 중요하지만 남들이 어떤 기업에 투자를 하고 싶은지 생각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알테오젠의 경우에는 오늘 또 급등을 했죠. 머크의 뱅크 오브 아메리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의 전문이 돌았기 때문인데, 머크가 키트루다 SC 제형의 전환율을 50%로 잡고 있으며 임상 3상 완료가 9월 23일이고 no delay다, delay 없다라고 얘기해 준 것이 좀 크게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ADC SC 제형에 대한 계약을 올해 볼 수 있을 거라고 많이들 기대하고 계신데요. 이제 연내 임상 데이터, 이 SC 제형에 대한 임상 데이터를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 섹터의 훈풍을 야기할 만한 것들이었다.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가 호재가 나왔을 경우 굉장히 예민하게 크게 반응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섹터 자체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라는 것이니까요. 어떤 기업이 하반기에 조금 더 관심을 받을 수 있을지 먼저 공부를 해놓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거기에 오늘 반도체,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모두 좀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바이오 빼고 좀 지지부진한 섹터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로 수급 전환이 어느 정도 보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다만 지금 미국 증시에서 반도체가 좋은 걸 고려했을 때 이게 바이오와 반도체, 2차전지 이렇게 순환매가 9월까지는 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기업을 보는 게 지금 시점에서 제일 좋을까요? 일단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해외 파트너사나 해외 현황이 괜찮은 기업들 위주로 보는 게 지금 시점에서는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해놓은 기업들인데, 기업 추천이라기보다는 현재 흐름이 글로벌 인지도에 따른 국내 기업들의 가치 상승으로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해외 기업들이 이 기업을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해외에서는 이 기업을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하느냐가 요즘 기업의 가치에 반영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섹터의 순환매가 9월까지는 지속될 수 있을 거라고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명백한 주도주는 제약바이오 섹터라고 저는 확신하는 게, 우리나라 증시를 보면요, 하락장에서 정말 큰 하락장이 한 번씩 있잖아요. 블랙 먼데이라던가 그런 하락장에서 그나마 살아남는 섹터를 보면 제약바이오였어요. 지금 하반기 된 후로부터는. 그래서 제약바이오가 생각보다 탄탄하게 지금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생각을 했고, 실적 측면에서도 내년까지 어닝이 좋아지는 섹터가 많지 않기에 제약바이오 지금 보기에는 제일 좋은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침 지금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나왔는데 컨센서스를 상회했죠. 그래서 지난달 대비 감소를 했습니다. 그만큼 금리 인하 수혜주들, 단기 금리가 지금 떨어지고 있고 금리 인하 수혜주들이 지속적인 관심을 받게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파이퍼 샌들러 같은 증권계에서도 금리 인하 수혜로 이제 바이오를 언급을 많이 하는 만큼, 모건스탠리도 일라이릴리를 지속적으로 top pick으로 미는 만큼 바이오는 죽지 않았고 하반기, 내년 상반기까지는 충분히 섹터가 주도주가 될 수 있겠다라고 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